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30일 월요일 10분 아침 시황인데요. 지난주 금요일 27일 국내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가 0.29%, 코스닥이 1.26% 상승했고요. 하락 종목수가 916개, 상승 종목수는 하락 종목수 대비 약 400여 개 더 많았었습니다. 27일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 개인이 3거래일째 수목금 매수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외국인도 매수 규모는 크진 않았지만 순매수 우위로 마감했습니다. 기관은 여전히 지속 매도하는 모습이고요. 코스닥 수급을 보시면 개인은 매도, 외국인과 기관, 메이저의 순매수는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가 휴장이었죠. 그렇지만 중국 10월 공업이익이 긍정적으로 발표된 것은 긍정적이었고요. 코스피에서 외국인 매수 이어졌지만 순매수 규모는 1천억 원 미만으로 매수 강도는 약화되었고 대형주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이틀 연속 조금 전에도 보셨겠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유입되면서 이틀 연속 상승 마감한 가운데 시총 상위주들의 강세 영향으로 코스피보다 상대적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였죠. 시가총액 1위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6.8%, 씨젠이 5.68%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3위로 올라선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아시아 주요 증시 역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토요일 아침 새벽에 마감한 미국 증시 보면요. 정확히는 새벽은 아니죠. 그렇죠? 예, 조기 폐장했으니까요. 3대 지수 모두 상승했고 나스닥이 좀 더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0.9%, 필라델피아 반도체 1.2% 상승했고요. 내용을 보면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 이후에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에 대한 우려감에도 불구하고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시작되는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감과 백신 낙관론에 힘입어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선거인단 투표에서 질 경우에 백악관을 떠나겠다고 언급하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감소한 것도 상승 요인이 되었고요. 종목 흐름을 보시면 나스닥 흐름이 상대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흐름 양호했습니다.
애플이 0.48%, 알파벳 1.3%, 테슬라는 여전히 S&P 500 편입 기대감 있는 거죠. 넷플릭스 1.3% 상승했고요. 화이자가 1.9% 상승했고 퍼스트솔라 2.4%, 니콜라가 좀 하락 연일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더나가 급등했습니다. 16.3%. 아스트라제네카의 임상 추가 실시 소식으로 인해서 경쟁사로 볼 수 있는 모더나가 상승폭이 컸다는 거고요. 업종으로 봤을 때는 S&P 헬스케어가 0.95% 상승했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0.62%, 테크놀로지가 0.51% 상승한 반면 여행 자제 움직임 속에서 항공주가 약보합을 보였고요. 유틸리티가 0.96% 하락했고 금융업종이 0.42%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코로나19 확산에 주시하면서도 내년 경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전반적으로 4개 나라 모두 상승을 했고 상승폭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중국 상해지수 1.14% 상승했는데 10월 공업이익이 전년 대비 28.2% 급증해서 2011년 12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것이 투심에 긍정적이었고, 목요일 중국 인민은행이 3분기 통화정책 집행 보고서에서 통화정책 방향성을 중립으로 정하겠다고 밝힌 것이 금융주의 상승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 상승한 거고요. 유가와 금가격은 모두 하락했어요. 유가는 감산 연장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지난 3월 이후에 최고치 수준으로 올라선 레벨 자체가 그런 부담감으로 0.4% 하락했고요. 금가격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에 1.2% 하락했습니다. 중국에서 오늘 11월 국가통계국 제조, 비제조, 구매자 관리지수 PMI 지수 발표될 예정이고요. 미국 11월 시카고 PMI 지수, 10월 잠정주택판매지수, 또 11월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제조업 지수가 발표될 예정에 있습니다. 미국 지수 살펴보면요. 지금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인데요. 강보합에 그쳤지만 몸통이 작은 캔들상 음봉을 보였지만 5일선 여전히 우상향 중인 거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S&P 500은 크게 상승한 건 아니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장중 기준으로는 아직 최고치 경신 못했는데 나스닥의 경우에는 종가 기준이건 장중 기준이건 신고가 다시 한번 경신하는 모습이고 캔들상 3일 연속 양봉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그쵸? 네. 5일선과의 괴리율이 좀 있긴 하지만 흐름, 네, 여전히 견조한 모습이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장중 기준, 종가 기준 모두 신고가 경신하는 모습입니다. 역시나 나스닥처럼 5일선과의 괴리율이 좀 있지만 흐름 여전히 견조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금일 및 국내 주간 증시 포인트 살펴보면요. 뉴스 보셨겠지만 주말 미국의 코로나19 일별 확진자 수가 20만 명을 넘어섰죠. 네, 넘어선 가운데 영국에서 이번 주에 세계 최초로 화이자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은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현지 시간 1일에는 공급관리협회 ISM 제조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 또 이날 파월 연준 의장과 므누신 장관의 경우 상원 은행 의원의 청문회에서 경제 부양과 관련한 긴급 조치들에 대해 의원들과 논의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은 4일 발표하는 고용보고서에 주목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최근 옐런 전 연준 의장이 차기 재무장관으로 내정됐다는 소식이 시장에 긍정적이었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 차기 정부 경제팀 인선 결과가 발표될 예정인 만큼 인선 범위와 인물에 따라서 시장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건 역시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11월 30일 오늘이 11월만 놓고 봤을 때 마지막 거래일이잖아요. 한 달 돌아보면 코스피는 지난주 금요일까지 단 한 달 동안 3일만 하락했을 뿐 연일 상승했고요. 또 이 가운데 외국인은 11월에 딱 이틀만 매도하고 연일 매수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이번 주 역시 외국인 수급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점은 염두해야겠습니다. 오늘 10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화이팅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전체 알림 받기로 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